자, 이거죠? 이 에이분의 자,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네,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다. 자, 그럼 이 곱하기 일분의 자, 마이너스 십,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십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네, c. 자, 이분의 자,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백이죠. 백에서 사칠에 이십팔을 빼. 그러면 이분의 자, 마이너스 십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네, 칠십이. 그죠? 칠십이. 네, 칠십이는 네, 팔, 구, 그죠? 팔, 구, 칠십이잖아. 이렇게. 자, 여기에서도 이 곱하기 사, 여기는 삼 곱하기 삼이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요 둘을 묶었을 때가 네, 육의 제곱. 육의 제곱. 그러니까 따라서 자, 이분의 자, 마이너스 십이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 육 루트 이가 된다. 자, 분자를 우리가 이로 묶어주면은 네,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. 자, 분모의 이 이렇게 약분. 그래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된다. 자, 이때 이제 우리가 어, 요 x의 일차항의 계수가 자, 지금 짝수인 경우, 요 짝수인 경우는, 짝수인 경우는 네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이제 원래 근의 공식이죠. 네, 이거를 조금 더 지금 우리가 해보니까 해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약분하는 과정이 있잖아. 이거를 미리 적용하는 거예요. 미리. 미리 했을 때의 그 x값이 자, a분의, 그죠? a분의 자, 마이너스 b prime. 자, 이때 이 b prime이 뭐냐면은 b prime은 b라고 하는 원래 b의 네, 절반을 얘기합니다. 절반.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네, b prime의 제곱 빼기 에이씨 이렇게. 어, 이 공식에서 대충 이제 오, 오, 그렇죠. 이렇게 분모 분자에서 이가 나오는 것들을 약분한 거야. 그러니까 요 녀석이 이렇게 된 거죠. 언제? 짝수일 때만, 짝수일 때만 그런 거야. 자, 따라서 이 공식을 한번 써주면 a분의 일분의, 그죠? 자, 마이너스 b prime, 그러니까 십의 절반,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. 네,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이십오가 되겠죠? b prime이 오니까 네, 마이너스 에이씨 칠이지, 칠 이렇게. 따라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네, 이십오에서 칠을 빼면 얼마가 됩니까?
그렇죠. 십팔이 됩니다. 자, 십팔 속에는 뭐가? 그렇지. 이, 구, 십팔. 구, 이, 십팔. 그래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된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짝수 공식이다 라고 또 특별히 부른다. 그러니까 여기 요 x의 일 차항의 계수 x가 홀수일 때는 얘를 써야 되는 거고, 짝수일 때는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된다. 근데 이제 이 짝수 공식이라는 걸 쓰면 약분하는 과정, 마지막에 이렇게 약분하는 거를 처음에 여기에서 그냥 땅 하고 미리 하고 가기 때문에 계산이 조금 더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판단은 쓸지 말지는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.